안녕하세요. 지금은 2022년 6월 22일 오후 8시 43분입니다. 예상한 대로 잘 내려가다가 여기 변곡이 하나 나와서 변곡을 확인하려고 들어왔어요. 그래서 지금 원래 말씀드렸던 1차 저항이 21,150 정도에 하나가 있었고, 두 번째 저항이 20,500에 있었어요. 그래서 두 번째 저항이 좀 더 센 저항인데, 두 번째 저항을 뚫고 내려가는 듯 했는데 이 20,500부터 한 2만 사이가 지금 이쪽에서 생긴 매물대거든요. 그래서 저항이 좀 두꺼운데 결국 이걸 끝까지 뚫지는 못하고 한번 바닥에서 튕겼다가 지금 다시 20,500까지 올라왔어요. 그래서 20,500이 지금 완전히 다시 뚫린 건 아니고 재탈환된 건 아니고 지금 여기서 열심히 또 싸우고 있는 중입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는 또 미국장이 열리면 이 정도 반등이 다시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뭐 두고 봐야 알겠죠. 그래서 재미있는 장이에요. 그래서 지금 사실 이 정도를 다시 뚫고 올라가는 게 쉽진 않거든요. 근데 뚫고 올라갔어도 지금 이 매물대 구간을 완전히 돌파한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아직 여기서 멈춰져 있고, 이 1시간 봉으로 봤었을 때 대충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났기 때문에 다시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 정도에서 하락한다라고 가정하면 지금 대칭을 이루면서 내려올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. 그렇다라고 하면 여기서 살짝 튄 것처럼 여기서도 지금 살짝 튀어서 내려왔고, 여기서 다시 큰 산 두 개 정도를 그린 것처럼 여기서 다시 큰 산 정도 두 개 그리면서 내려갈 가능성이 제 개인적으로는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이 산을 다 만들고 내려오게 되면 이 박스보다 좀 더 시간이 길어질 수도 있겠네요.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린 시간이 대략적으로 하루이기 때문에 대칭이라고 하면 지금 이 지점이죠. 그래서 이 지점에서 한 이 지점까지 하루 정도가 걸렸다라고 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지점에서 이전까지 얼추 하루 정도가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 하더라도 어쨌든 이 저 prediction range 안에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아직 추세가 꺾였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잠시 저항을 맞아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순조롭게 하락장으로 진행해 주면 이렇게 뭐 누구나 다 차트를 잘 맞출 수 있겠죠. 근데 뭐 그런 건 아니니까 계속 이런 주요 변곡점에서는 차트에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늘 이 차트만 보고 있을 수는 없고 또 다른 여러 가지 할 일들이 있기 때문에 변곡이 될 만한 어떤 시그널이 나타났을 때 변곡을 한번 확인을 하고, 그리고 그 변곡이 이 확정됐을 때의 어떤 지점에서 확인을 한번 더 합니다. 그래서 그게 이 지점하고 지금 이 지점이었고, 이거는 뭐 끝까지 치고 올라갈 만한 어떤 세기는 아닌 것 같고, 아까 30분 봉으로 봤었을 때 대칭을 만들고 내려오는 것처럼 진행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쨌든 이 정도 구간에 배치될 건 아니고 지금 이 채널도 살짝 틀어졌기 때문에 뭐 한 요 정도에서 그래프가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시간이 날 때 그 뉴스들도 의미 있는 것들을 모아서 한번 전달을 해 드리려고 하는데 시간이 나질 않네요. 시간이 나는 대로 제가 뉴스도 한번 모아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게요. 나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확인할 건 지금 왜 이런 매물대가 생겼는가를 좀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는데, 오늘 옵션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23일 expiring 된 옵션, 아, 오늘 거 확인을 못했네요. 5시가 지나서 derivative 옵션이 5시 정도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이건 내일 expire 된 옵션이에요. 그래서 지금 max pain 구간이 21,000이고 max pain 구간을 기준으로 지금은 20,500 정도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내려갈 거라고 예상하는 사람들이 더 많네요. 그래서 이 정도 19,500 정도에서 오늘 마무리만 해도 뭐 잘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. 문제는 내일 옵션인데, 내일 옵션이 지금 크기상으로 봤었을 때 2022년 동안 제일 큰 옵션이거든요. 3월 달부터 봐왔던 옵션이에요. 그리고 max pain 구간이 3만 달러인데 지금 2만 달러이기 때문에 3만 달러까지 쳐 올리기는 좀 어렵고, 의미 있는 현재 이 지점이죠. 2만 달러, 2만 달러의 풋옵션이 더 많기 때문에 아마 2만 언더로 내려가는 건 거의 확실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5시니까 아마 12시 정도면은 확실히 2만을 깨고 내려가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옵션 상황은 그렇고요. 이 옵션 상황을 기반으로 차트를 이해하면 다시 오늘 12시 정도 요 지점에서는 2만을 깨고 내려가 다시 요 채널을 다시 타고 내려가는 쪽으로 가닥이 잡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. 그래서 한번 그려 놓을게요. 오늘 12시 정도를 기준으로 2만 언더 요 정도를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떨어지는 곡선으로 마무리하지 않을까. 차트를 본다는 게 늘상 어떤 스트레스를 가져오기 때문에 최대한 객관적으로 마음을 비고, 손실이 나면 손실이 나나 보다, 이득이 나면 이득이 났네 하고 차트를 볼 수 있는 마음을 가지는 게 항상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좋은 저녁 마무리 하시고요. 이따가 12시쯤 한번 더 체크하러 들어올게요. 이렇게 자주자주 모니터링을 해주는 게 좋은데 그렇게까지 자주는 안 되고 이렇게 한 4-5시간 간격으로 한 번씩 봐주면서 잘 가고 있는지 확인하러 들어오려고 합니다. 좋은 밤 되시고요. 이따 12시, 1시 정도에 다시 한번 들어오겠습니다.